일어나서 처음이겠죠.
01즈 리더는 저죠. 네, 여러분 생일이 언제시죠? <laughs> 2월생이에요, 무려.
그래. 리더 역할 못하면 자격 박탈이야. 내가 할 거야.
언니!
리더는 방금 민주로 뽑혔고요.
아, 저 리더 바쁘네요, 저.
누가 좋아요, 여러분?
채원 언니가 뽑아주세요.
맞아, 맞아. 뭐요? 리더.
저희 01즈 리더 정하는 건데.
공예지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.
내 맘 가득해도.
<laughs> 유리는 일단 아니야. 아니야. 유리는 일단 뭐예요? 유리는 일단 아니야.
아, 나 아니고요? 아, 저 아니라고요?
아, 이끌 수 있는 그런 카리스마가 약간 부족해.
카리스마면 또 나지.
약간 카리스마가 필요해. 지금으로 보면은 히토미.
오, 언니.
히토미 좋아.
뭐야?